자, 오늘은 에벤에셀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죠. 추수감사주일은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며 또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하는 제 주일이죠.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시고 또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감사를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아멘. 프랑스 나폴레옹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정치인인 샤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나폴레옹을 비판을 했어요. 그러니까 비판을 하니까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죠. 감옥에 갇혔는데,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인생이 끝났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거기 감옥 벽에다가 뭐라고 적었냐면 아무도 날 돌보지 않는다. 벽에다가 아무도 날 돌보지 않는다라고 딱 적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절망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이 감옥 바닥에 그 바닥을 뚫고 작고 푸른 새싹이 막 하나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거를 이렇게 보면서 야, 아니 어떻게 저 그 틈도 없는 그 사이 틈에서 어떻게 저 새싹이 자랄까? 이거를 이제 보면서 뭔가 좀 이제 소망이 <laughs> 생긴 거예요. 자기가 마실 물을 아껴가면서까지 그 이제 꽃에다가 물을 줬습니다. 새싹을 줬어요. 계속 그 돌봄 속에서 그것이 자라고 자라서 꽃을 피웠어요. 그걸 보면서 깨닫게 되었는 것이, 야, 그래, 내가 새싹을 돌보듯이 하나님도 나를 돌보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벽면에 썼던 것, 아무도 날 돌보지 않는다, 이걸 지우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 라고 다시 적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샤른의 꽃이 간수들 사이에 입소문을 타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귀족들에게 알려졌고 이 나폴레옹의 아내인 조세핀까지 이 귀에 들려간 거예요. 저 감옥에 저 꽃을 귀하게 키우고 있다. 그래서 가서 보니까 정말 꽃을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와가지고 나폴레옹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운 사람은 나쁜 사람일 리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남편을 설득해가지고 이분이 기적처럼 석방되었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샤르니는 감옥에서 키운 꽃을 옮겨 심어 평생 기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를 잊지 않는다라는 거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잊지 아니하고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 귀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도 보면 이스라엘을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돌을 세워서 기념하는 이야기죠. 오늘 본문 사무엘상 7장 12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 이웃에 있던 나라, 최강의 나라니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해 온 것이에요. 저 이스라엘 나라는 이미 철기로 무장한 막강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 전쟁을 할 수 있는 무기나 조직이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 보니까 10절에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말씀 볼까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했어요. 하늘에서 막 번개가 번쩍번쩍거리고 우르릉 쾅쾅거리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레를 발하니까 얼마나 이들이 놀랬겠습니까? 두렵겠습니까? 그래서 막 어지럽게 해가지고 전쟁에서 승리를 얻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승리를 얻게 되는 것이 어디 있어요? 자기들의 힘이 아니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승리를 얻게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돌을 취하고 세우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래서 에벤에셀이다 라고 이렇게 이름의 뜻을 붙였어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 도우셨다. 여러분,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참 은혜를 잊지 않는다라는 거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받은 은혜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그걸 잊지 않고 살아가는 거 참 귀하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계속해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을까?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마다 늘 도와주셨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죠. 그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출하게 하시죠. 또 홍해에 가로막혀 있을 때에 애굽의 군대에 추격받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홍해를 건너게 하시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셔요. 광야를 지날 때도 어때요? 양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때로는 메추라기도 보내주셔서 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늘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보면 여리고성이라는 큰 거대한 성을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거대한 성도 무너뜨려 주시고 여리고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그 역사를 이렇게 보면 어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있었어요. 말도 안 되는 너무나도 큰 문제들이 있었어요. 해결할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지만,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 이겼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려움이 없는 인생이 아니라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TV 그 동물농장이라는 게 있죠. 그 동물농장에 부엉이가 나왔었어요. 뭐 아파트에 부엉이가 와가지고 거기서 부엉이 새끼를 낳은 거야. 베란다에다가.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제 TV 나와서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보여주는데, 이 부엉이 이제 새끼를 이렇게 이제 키우고 있는데 이 새끼가 이제 자랄 거 아닙니까? 거기다 카메라를 놓고 이렇게 이제 관찰을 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이제 뭐 부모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주면서 막 키우면서 점점 점점 커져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새끼가 이제 크니까 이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가야 되는데 야가 이제 나가려면 거기서 이렇게 날갯짓을 하고 나가야 되려면 앞에 아파트 옹벽이 있으니까 그 옹벽을 넘어서 이렇게 날갯짓을 하고 넘어가는 게 쉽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부엉이 이제 부모들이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지. 날갯짓 이렇게 하라고. 계속해서. 예, 작은 새끼 부엉이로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계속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시키고 훈련을 시키고 훈련을 시켜서 결국에는 그 옹벽을 넘어가지고 그 저 나중에 숲으로 이렇게 나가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였는데, 이런 부엉이 어미가 새끼를 계속해서 훈련을 시켰다라는 것이죠. 돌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돌보고 훈련을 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계속 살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가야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요. 하나님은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가만히 냅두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도와주신 하나님이시죠. 신명기 32장 11절 12절 말씀 볼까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아멘.
마치 독수리가 보금자리에서 떨어지는 새끼를 날개를 펴서 받아서 또 날개 업고 가는 것 같이 하나님이 어려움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도우셔서 인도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움이 없는 인생이 아니에요. 있어요. 그러나 도와주셔서 그 어려움을 또 이기게 하시고 또 도와주셔서 넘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곤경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걱정할 게 없는 게 또 하나님 그 곤경에서 도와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을 저술한 미국의 베스트셀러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는요, 우리가 어려움으로 넘어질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설 수 있다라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인생길을 가다가 어려움으로 넘어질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벼랑 끝에서는 용기라는 책을 저술한 미국의 기독교 저술가인 로렌 커닝햄도요, 삶의 고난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이 고난을 뚫고 가게 하신다라고 했어요. 삶의 고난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이 고난을 뚫고 가게 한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도우시고 곤경 속에서도 도와주셔서 인도해 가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또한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십니까? 보이지 않아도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은 바람과 또 같아요. 바람은 꼭 눈에 보이진 않죠. 예. 보입니까? 바람 안 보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존재하죠. 바람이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나무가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걸 보면 알 수 있죠. 하나님의 도우심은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나님의 일하심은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뭘 보면 알아요? 나중에 결과를 보고 나서 알아요. 아, 이게 하나님의 도움이었구나. 나중에 다 지나놓고 나서 보니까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라는 것을 나중에 보고 나서 깨달아 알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찬양 가운데 나의 등 뒤에서라는 가사를 보니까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여러분, 평안히 길을 갈 땐 우리 눈엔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면서 뭐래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서 늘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본 글 중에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이라는 글이 있죠. 이 글의 내용을 한번 혹시 안 들으신 분들 있으니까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밤 나는 꿈을 꾸었네. 예수님과 함께 긴 해안을 걷고 있는 꿈을. 하늘 저편에서 내 살아온 인생 행로가 영상처럼 흐르고 있었지. 장면마다 나는 보았네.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을. 하나는 내 것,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
내 인생의 최후의 장면이 나타났을 때 나는 돌아보았네. 모래 위에 두 발자국을. 아, 그러나 이 어찌된 일인가? 모래 위에 발자국은 하나뿐이니. 나는 주님께 말씀드렸네. 예수님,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저와 항상 함께 동행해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내 인생의 가장 어려운 때에 그것도 여러 번 모래 위에 발자국은 하나뿐이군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네. 내 사랑스럽고 귀여운 자녀야, 시련의 때에 난 너를 결코 떠난 일이 없단다. 모래 위에 발자국이 하나뿐일 때에 나는 너를 업고 걸었단다. 혼자인 줄 알았는데 주님이 걷고 걸었단다. 혼자인 줄 알았는데 그 힘들고 어려운 길 나 혼자 걸어온 줄 알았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힘든 길 혼자 걸어온 거기 나 혼자 걸어온 게 아니에요. 주님이 나를 업고 그 힘든 길을 걸어왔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길 가운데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 고난의 길, 어려운 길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업고 걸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길 걸어가다 보면 힘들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혼자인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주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은 우리를 업고 걸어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딛고 또 일어서게 되고 곤경에서 나올 수 있게 되어서 고난을 이기고 이겨내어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인생길을 도와주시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115편 9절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를 뭐하라? 의지하라. 왜 의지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너에게 도움이시요, 도움을 주신다라는 것이요. 그러면서 너희의 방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37편 5절 말씀 볼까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멘. 너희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길에 항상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늘을 나는 새 중에 보면 참새도 있고 독수리도 있죠. 근데 이 참새와 독수리의 다른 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무엇이냐? 나는 것이 다르대요. 나는 것. 참새는 쉽게 말하면 자기 힘으로 난대요. 무슨 얘기냐면 막 날개짓 얼마나 많이 합니까? 막 파다다다다다다다 합니다. 근데 독수리 날리는 거 보셨습니까? 독수리는 참새처럼 요란하게 파다다다다 하지 않습니다. 그냥 차착 차착 <laughs> 쫙 펴고 나가려죠. 근데 누가 더 멀리 날아가죠? 독수리가 뭐 그냥 어마어마하게 멀리 날아갑니다. 참새는 멀리 못 날아갑니다. 예. 근데 독수리는 멀리 날아가죠. 그러니까 여러분, 왜 다르냐? 독수리는요, 바람을 탈 줄 안다고 합니다. 바람을 타고 쫙 기류를 타고 올라가요. 자기 힘으로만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류를 타고 날개를 쫙 펴고 하늘 위로 쫙 올라가 있으면 뭐 공중 위로 2시간 뭐 3시간씩 이렇게 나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수리는 공중에 바람의 힘으로 날아가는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하늘을 날아가지고 5,000m 상공까지만 올라간대요. 그래서 때로는 폭풍우가 막 몰아치잖아요. 때로는 폭풍우가 몰아칠 때 독수리가 그 폭풍우보다 더 높은 창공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폭풍우는 그 밑에서 막 폭풍우가 치잖아요. 근데 그 위로 올라가서 날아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참새는 자기 힘으로 날지만 독수리는 바람의 힘을 의지해서 날기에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힘으로만 살아가면요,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만 살아가면 여러분, 험한 세상 힘들고 어렵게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한번 볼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아멘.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새 힘을 얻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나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독수리가 바람을 의지하여 폭풍을 헤치고 높은 창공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더 높은 창공을 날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의 폭풍과 몰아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폭풍 위를 날고 폭풍우를 이기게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라는 책을 저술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인생의 폭풍 같은 문제들 속에서 도와주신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 하나님은 인생의 폭풍 같은 문제들을 풀어주시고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당신은 이겨낼 것입니다라는 책을 저술한 맥스 루케이도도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 고난의 폭풍을 통과하도록 도우시고 그것을 통해 선을 이루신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 여러분 인생의 고난의 폭풍을 통과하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을 통해 선을 이루도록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 의지하는 자, 하나님 그 인생길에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도와주시고 그 공경에서 고난에서 도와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되돌아보면서 또 그동안 우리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신 은혜들을 생각해 보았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어려움 가운데서 도와주셨고 또 우리 인생길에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도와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삶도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인생길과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찬양할 텐데 우리 헌금위원 미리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